아이, 그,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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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야, 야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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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밥은 먹고 다니냐? 게임 이름 맞추기. 자, 10개 풀기 가볼까요? 근데 댓글 <laughs> 어떤 씹덕이 만든 거냐? <laughs> 배팅 고 7개 이상 맞춘다. 자, 10개 중에 7개 이상 맞춘다. 가능, 불가능. 배팅 가도록 하겠습니다. 10개 풀기 가보겠습니다. 이거 나 뭔지 알아, 이거. 이거 스컬이잖아, 스컬. 정답. 제가 이걸 해보진 않았지만 스팀에서 구경했거든요.
맞추기 X 맞히기.
맞추는 거는 그 던져서 맞출 때 맞추기인가? 지송. 국어가 좀 짧아가지고. 다음 문제. 이건 뭐지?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떤 씹덕이 만들었냐? <laughs> 약간 온라인 게임 느낌인데? 일렌시아, 라그나로크 약간 요런 감성인데? 그냥 라그나로크 쳐보자. 아, 리니지야? 그래도 접근은 나쁘지 않았는데. 다음. 야, 이거는 민속놀이, 이거는 <laughs> 7개 이상은 가겠다. 스타크래프트 정답. 아, 뭐 너무 쉽다.
가짜 인물들을
아, 너무 쉽다 진짜. 폴가이즈잖아. 이거 내 전문 게임 아니야. 아, 조피 위피인데 그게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그렇지. 아, 너무 쉽고. 아, 이거 워크래프트잖아. 워크래프트 3. 그쵸. 아니, 잠깐만. 아니, 오답이라고? 이거는 얘가 틀린 거예요. 이거는 정답으로 인정 가야 돼요. 제가 오히려 더 맞아요. 제가 오히려 더 옳아요. 이거 워크 3잖아. 아니, 이게 틀렸다고? 아, 이거는 이의제기 해야죠.
보도록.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인정해 줍시다.
화면 절단술로 화면 좀 확대해 주시면 안 되나요? 늙어서 안 보여.
아, 화면, 아, 절단술로 확대해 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늘리면은 광고만 커지네. 아, 이건 정답인데, 근데 진짜. 이거 우리 합의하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아!
이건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인정했다. <laughs> 오케이! 조성 감사합니다. 아, 대통령께서 인정하셨기 때문에 제가 맞춘 걸로 가죠.
아, 우유.
그럼 대통령은 어쩔 수 없지. 자, 이거 일단 남겨두고 논의를 나중에 합시다. 그럼 어차피 지금부터 한 개도 안 틀리면 이거 뭐 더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니까 보류하겠습니다. 워크래프트 3. 다음. 아, 문명 5인데 이러면 또 틀렸다고 그러겠지? 그냥 문명으로 갈게요. 아니, 너무 쉽다 근데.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또 나를 이상한 사람 만드네? 이거 누가 만들었어? 어떤 십덕이 만들었냐, 이거? 아니, 워크래프트는 워크래프트고 문명은 문명 5고.
PPT 너무 중앙대로 정답이다.
아니, 이딴 식이면 너무 곤란하지, 정말로. 아니, 일관성 있게 쭉 넘버링은 빼든가, 아니면 일관성 있게 넘버링을 다 포함을 시키든가요. 이게 뭡니까, 이게?
대통령입니다.
아니, <laughs> 이러면 우리 논의를 하고 가야 돼요.
이건 오답입니다.
이제 벌써 3개를 틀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거 제가 그리고 문명 5인 것도 이 구두로다가 여러분들한테 맞춘 거 확인 받았잖아요. 일단은 이것까지 보류를 하고 넘어가 볼게요. 왜냐하면 이제부터 하나도 안 틀리면 또 이제 7개 이상이기 때문에. 아, 진짜, 야, 이거는 내 동생도 다 맞추겠다. 스타듀밸리. 너무 쉽다. 아하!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이거 전염병 주식회사. 그렇지! 예! 아까 그 넘버링 억까? 틀렸다고 할게요. 그래도 상관없죠? <laughs> 푸하하. 그거 정하죠, 지금. 지금 우리 깨끗하게 정산됐을 때 이런 억까 정답으로 인정하는 걸로 합시다.
세배달달.
솔직히 얘가 좀 채점을 공정하게 해주면 모르겠는데 말이 안 되잖아. 햄버거 퀴즈 가볼까? 햄버거 사진만 보고 햄버거 맞추는 건데 좀 멋있는데. 근데 일단 문제는 지금 썸네일에 있는 이 시꺼먼 햄버거도 나 뭔지 모르겠어. 정답률 100% 도전해보기. 햄버거 100% 찍으면 되나요? 솔직히 자신 없어요. 맨날 먹는 것만 맨날 먹어서. 가보자. 어디 건지도 모르겠는데? 불고기 버거인가? 아, 와퍼야?
나라면 빠르게 틀리고 다른 자신 있는 거 하러 가서 10만원 탄다.
메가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돼요? 그렇게 10만원 타도 돼요? 그런 식이면은 나 자신 있는 거 바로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알지. 저 맥도날드는 알아. 이거 빅맥. 그쵸? 아, 이거 뭐지? 이거 KFC다. KFC. 왜냐면 여기 할아버지 얼굴이 보여요. 일단 징거버거인데, 징거버거. 근데 이게 뭐가 추가가 됐는데? 징거 치즈버거? 아, 타워버거. 아, 자, 요거는 슈비버거. 이거 맥도날드. <laughs> 저 맥날 잘 알죠? 아, 이거 195 버거잖아. 아, 탈락입니다. 내가 맞출 수 있는 거 찾아보자, 이제. 제가 100% 갈 수 있을 만한 이거 나 가능할 것 같다. 저 속담 고수예요. 자, 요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예시가 벌써 이상한데? 누워서 치읍, 비읍, 티읍 나오려면은 침 배틀 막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왜 배기가 돼? 초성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어디서 나온 기억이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억가에서 살아남.
아니, 뭐 이래 다. 뭐 하나 안전해 보이는 게 없네? 속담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아, 바늘 가는데 실 간다. 너무 쉬운데? 아, 잠깐만. 이거 맞은 거잖아. 우리 구두로 한 거 맞기로 했잖아. 이거 맞은 거예요. 아까 합의했어요. 이제 와서 안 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아까 협약을 했어. 사람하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가보다.
이거 100% 가능이다, 이거. 배보다. 배꼽이 크다. 꿈틀한다. 야, 이거 똥 묻은 개가 벼가 아니라 겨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쉬운데? 낱말은 제가 듣고
아니, 이렇게 쉽다곤 합의 안 했잖아.
<laughs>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기억이죠? 기역 아니죠? 기억이죠? 기억이지? 기억이야? 여기는 역이고 여기는 억이고 정답이라는데? 역이야?
품키읍.
이러면 아까 협약에 의해서 틀린 게 되나? 아, 기역이었어? 아, 나 기억인 줄.
구두로 맞은 게 맞은 거면 구두로 틀린 건 틀린 서죠.
그게 이치에 닿긴 해. 이게 구두로 틀렸으니까 얘는 인정해줬지만은 틀린 걸로 하죠. 그게 맞죠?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내가 기억이라고 생각하고 아예 진짜 틀린 거니까, 오타도 아니고 이거는 리얼 틀린 거니까 틀린 걸로 합시다. 망했어요. 인물 퀴즈로 가봐. 자, 10개짜리로 가보겠습니다. 아, 추성훈 격투기 선수. 그치, 정답. 그 사람, 그 납치하는 사람. 아, 그 사람 이름 뭐지? 아, 손석구, 손석구. 손석구. 정답. 오케이. 코리안 좀비. 정찬성 맞나? 왜 이렇게 격투기 선수분들이 많이 나와?
아니 배팅 좀 하자고 시작해.
정찬성. 오케이, 정답. <laughs> 네가 뭔데 여기 나오냐? 사진 설정이 너무 악의적인데요?
조심.
훈이 가로 열고 짱구 친구는 뭐야? <laughs> 그게 얘 직업이야? 아, 조진웅. 야, 이거 10개 가겠는데? 다 알아, 나. 아, 걔, 얼음, 엘사, 엘사, 엘사. 그렇지. 아, 이거는 인정이죠, 여러분? 이건 진짜 개억지다. 이건 진짜 미친 억지야, 진짜. 아니, 이거 어떤 씹덕이 자꾸. <laughs> 이거 정답입니다, 여러분. 겨울왕국 엘사가 얘 이름이 아니잖아. 이거는 정답입니다. 엘사, 엘사. 곽튜브. 곽튜브라고 해야 되나? 곽준빈으로 해야 되나? 이 사람 이름이니까 이름으로 가야겠죠? 또 이거 틀렸다 해도 그래도 정답입니다, 여러분. 우리 협의를 했어요, 그죠? 정답, 정답. 유비, 유비. <laughs> 별에서 별 사람이 다 나오네. 유비가 여기서 왜 나와? 범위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거야? 유비! 좋았어! 가자! 버락! 오바마! 이거 또 버락 붙여가지고 틀렸다 그러는 거 아니야? 오바마만 쓸까? 버락 오바마! 아, 오바마. 오케이, 오케이. 정답. 얘도 인정해줌. 그렇지! 얘, 걔잖아, 걔. 동동이! 아따맘마! 아따맘마 아들. 그렇지! 예! <laughs> 이거 인물 퀴즈 재밌는데?
물결표 뭐야 너야.
50개짜리로 한번 달려볼까? 나 이제 얘 누군지 알아. 겨울왕국 엘사야. <laughs> 겨울왕국 엘사. 바로, <laughs> 힌트 좀 받으면 안 될까요, 여러분? 아, 뉴진스! 아! 뉴진스! 아, 오답. 까비, 아깝다. 그래도 반은 맞췄는데, 그죠? 추신수!
자, 47개 노리고 갑니다. 근데 시간이 잠깐만. <laughs> 빨리 빨리 달려. 시간이 없어. 오바마. 아, 아이유.
잘못함 취소해주.
아, 나 이름 알아. 그거 알아. 앤 해서웨이. 앤 해서웨이. 그 다음에 유미. 그 다음에 짜라. 황정민. 휴잭맨.
키키키키키 감성 카카페.
훈이. 윌 스미스. 김연경. 톰 크루즈. 일론 머스크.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신형만. 아, 누구야? <laughs> 누구야? 누구세요? 국회의원. 대통령. 손흥민! 괜찮아, 두 개 괜찮아. 노진구. 이거 뉴진스, 뉴진스, 뉴진스. <laughs> 트럼프. 뉴진스? 아! 아! <laughs> 아깝다. 뉴진스만 다 맞췄어도 가능했는데. 영포 가볼까? 영화 포스터? 아, 이건 너무 쉽지, 이거는. 기생충. 아, 너무 쉬운데? 아, 뭐야. 아, 이런 수준이면은 이거 30개 가겠는데? 아바타. 여기까지는 뭐. 아, 쇼생크 리뎀션이라고 여기 써줬는데. 아, 참. 이걸 모를 수가 있나? 쇼생크 탈출이죠? 그렇지. 아, 인셉션. 인셉션. 너무 쉽고. 아, 너무 쉽고. 살인의 추억. 마. <laughs> 아이, 그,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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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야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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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밥은 먹고 다니냐? 죄송합니다. 밥 여러분 잘 드시라고. 날씨가 더우니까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레옹. 레옹이죠, 레옹? 아, 이지, 이지. 아, 해리포터. 이거 불의 잔인데 그것까지는 안 써도 된다 그랬어. 불의 잔 맞나? 이거 5편인가? 불사조 저건가? 포스터인가? 아즈카반이네. 다 틀렸네요.
님 영화마다 성대모사 해주세요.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착, 착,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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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타닉이죠?
타이타닉. 너무 쉽고요. 이거 이터널 선샤인. 자, 짐 캐리 성대모사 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짐 캐리입니다.
아니, 이런 명작을!
<laughs> 안녕하세요, 짐 캐리입니다. 청주 날씨는 어때요? 이거 진짜 근데 짐 캐리가 한 대사예요. 예스맨에서 한국어 배워서 하는 대사입니다. 청주 날씨는 어때요?
청주 날씨는 어때요?
이터널 선샤인. 라이언 일병 구하기. 라이엇인가? 아, 그거는 롤이고. 라이언 일병 구하기. 자, 이거는 이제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저 라이언인데 저 너무 힘듭니다. 도와주십시오! 으아! 으아! 폭탄이다! 으아! 이런 영화예요. 아, 이거 그래비티. 그래비티는 이거 맞아. 이거 만약에 몸으로 말해요 시간이었으면은 이거 보고 다 맞췄어. 아, 영화 너무 쉽다. 근데 완전 진짜 인싸 영화들 약간 좀 매니악한 거 좀 한두 개 섞여 있어야 재밌는데.
개웃긴데 계속 해주세요.
아, 이거 탑건. 탑건은 제가 안 봤어요. 톰 크루즈 성대모사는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톰 크루즈입니다. 난 위험을 즐겨요. 야, 이거. 아! 이 똑바로 안 해, 이 자식. 느려 빨라, 느려 빨라. 아! 영화 보여드렸습니다. 위플래시.
이제 영화 요약 잘하네.
위플래쉬인데 이거 맞잖아. 이거 맞잖아, 그죠? 위플래쉬, 시, 이거는 맞는 거지. 나홀로 집에 케빈 성대모사 보여드릴까요?
도둑 성대모사도 해주세요.
도둑 성대모사요?
자꾸 시끄럽게 하면 싫어.
아, 저 이거 잭스페로 잘해요.
방금 믹서기 가는
아, 쿠네 쿠네.
소리 났는데.
성대모사 해달라고 한 사람 누구냐?
캐리비안의 해적. 그 다음에 이거 피아니스트인 것 같은데? 피아니스트? 아, 야, 요거 이제 딱 어려운 거 딱 하나 나왔는데 요거 맞춰버렸죠? 야, 아까 하나 틀린 거 위플래쉬. 야, 이거 강하네. 영화 포스터 잘하네, 나. 아, 나홀로 집에 도둑 리액션.
도둑 묘사 한 번만 더 해줌 안 돼요?
요로로롱.
아.
요로로롱.
<laughs>
구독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영을 좋아하시네. <laughs> 아니 뭐야 진짜.
딴 거 하는 기념으로 구독 찐막으로 한 번만 더 제발 소원 순돌님들 죄송 죄송.
아니 뭐, 아, 10만 원.
카메라
꺼. 우리 아저씨 현타 왔잖아.
오, 오,
헤쳐나오야.